금전적인 온기는 들어오시니까 겁이 나더라도 작게라도 잡으시면은 좋은 일 있으실 거예요. 금전에 손해가 있었으면 그 금전을 찾을 것이고, 아니면 내가 명예를 잃었으면 그 명예도 찾을 것이고, 이런 식으로 좀 내 것을 찾아가는 한 해가 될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혜빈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토끼띠 운세입니다.
네.
선생님, 신점과 영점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네.
토끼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
토끼띠 분들은 일단은 성격 자체도 되게 부드러우신 분들이 많아요. 온화하시고, 그러면서 붙임성도 좋으세요. 붙임성도 좋으시고, 사람을 많이 좋아해요. 사람을 많이 따르고, 근데 또 이제 변덕이 많아요. 조금 변덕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좀 남들이 봤을 때는 뭐야 쟤 좀 조울증인가? <laughs> 좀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간혹.
음,
그렇게 조금 변덕이 있고, 그리고 또 지구력이 좀 약해요. 그래서 뭔가 시작할 때는 거대한데 끝까지 이제 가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토끼띠 분들이.
그럼 어떻게 보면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많은 일들이 힘들었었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끝까지 가지 못하니까 이게 손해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끝까지 가지 못하니까 중간에 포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그럼 이분들이 2025년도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토끼띠 분들 이제 삼재 시작이에요. 삼재 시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단은 삼재는 맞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홍수매기, 삼재풀이 선생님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 역시도 받고 있고요. <laughs> 접수. 그래서 삼재풀이 좀 하시면서 일단은 지나가시면은 훨씬 더 좋은 삼재 맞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토끼띠 분들 을사년에 일단은 사고수, 건강수, 일단 내 몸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 몸이 사고로 치던 건강으로 치던 자꾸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자꾸 아프고 다치고 좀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그 때문에 안 먹던 영양제도 좀 챙겨 드시고, 건강검진도 조금 안 받으셨다면 좀 받으러 다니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건강은 조금 챙기면서 지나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일단은 조금 횡재수가 들어와요.
오, 횡재수요?
횡재수라 하면 내가 투자한 곳에서 그게 조금 이득을 본다.
아,
그래서 내가 뭔가를 투자를 하면은 그게 조금 불려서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간 로또나 이런 거 사는 것도 투자잖아요. 돈 주고 사는 거고, 뭐 주식을 했던 코인을 했던 이런 식으로 내가 투자운이 조금 올라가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럼 투자운으로 인해서 조금 금전운도 같이 상승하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5천 원어치 로또를 샀어. 그럼 10,000원이라도 당첨이 되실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내가 투자한 것보다는 더 벌어들인다.
손해는 보지 않는다.
네. 뭐 문서를 잡아도 이거를 1억에 샀어. 그러면은 1억 5천에 오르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투자를 했을 때 그게 조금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간에 조금이라도 점프를 뛰기는 뛰실 거예요.
음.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궁금한 거는 선생님에게 여쭤봐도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또 어디를 잡냐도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약간 투자 말고 조금 더 기대봐도 좋을 것도 따로 있을까요?
좀 잃어버린 것을 찾는다라고 나오거든요.
잃어버리는 건 찾는다.
네. 그거 역시도 뭐 내가 금전에 손해가 있었으면 그 금전을 찾을 것이고, 아니면 내가 명예를 잃었으면 그 명예도 찾을 것이고, 이런 식으로 좀 내 것을 찾아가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또 어떻게 보면 토끼띠 분들은 조금 복삼재라고 생각해도 괜찮을까요?
그렇죠. 그래야 그나마 토끼띠 분들은 조금 그나마 좀 안정적인 삼재로 시작이 되실 거예요.
근데 삼재는 정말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또 선생님께서 초반에 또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말씀해 주셨고, 그러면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요. 네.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 제가 지금 투자 괜찮다 그랬잖아요. 또 이 말 듣고서는 또 전 재산을 몰빵으로 투자하시고 <laughs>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작은 돈으로 그냥 재미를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소소하게 내가 좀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토끼띠 분들은 일단은 조금 겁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겁에 질려서 뭔가를 기회가 와도 그 기회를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잡으세요. 일단은 투자운이나 이런 좀 운기는 들어오시니까, 금전적인 운기는 들어오시니까 조금 겁이 나더라도 그러면 작게라도 잡으시면은 좋은 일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